그날 밤 할머니의 눈물은 왜 흘렀을까? 2025년 9월 18일 정동원은 오랜만에 고향 하동을 찾았다. 바쁜 스케줄을 뒤로하고 잠시 숨을 돌리기 위해 찾은 고향이었지만 이 방문은 그에게도 할머니에게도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 그날 밤 동원은 가족들과 함께 조촐한 저녁을 마친 뒤 옛 추억이 깃든 마당에서 기타를 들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그가 부른 노래는 다름 아닌 할아버지가 생전에 즐겨 부르던 찔레꽃. 그 음률이 울려 퍼지는 순간 할머니는 조용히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그날 밤 할머니의 눈물은 왜 흘렀을까? 2025년 9월 18일 정동원은 오랜만에 하동 땅을 밟았다. 연일 이어지는 방송 촬영과 콘서트 일정 속에서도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 싶었다. 사람들의 환호와 무대의 불빛이 아닌 조용한 논밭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과 정겨운 사투리가 흐르는 고향의 품이 그리웠던 것이다. 그러나 이번 귀향은 단순한 재충전 이상의 무언가를 품고 있었다. 그것은 바로 잊지 못할 한밤의 기억과 눈물이었다. 그날 밤 식구들과 함께 도란도란 저녁을 나눈 후 그는 어릴 적 자주 뛰놀던 마당으로 나섰다. 그곳에는 여전히 오래된 등나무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고 어디선가 풀벌레 소리가 조용히 밤 공기를 채우고 있었다. 그 분위기 속에서 동원은 기타를 손에 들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천천히 한 곡을 연주하기 시작했다. 그가 선택한 노래는 다름 아닌 찔레꽃, 생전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셨던 곡이었다. 첫 음이 울려 퍼지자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공간이 정적에 잠겼다. 기타 선율 위로 얹힌 동원의 목소리는 한층 깊고 담담했으며 그 속에는 어린 시절부터 켜켜이 쌓여온 감정과 그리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 노래가 절정에 이르렀을 무렵 마당 구석에 앉아있던 할머니는 어느새 조용히 손등으로 눈가를 훔치고 있었다. 눈물은 소리 없이 떨어졌지만 그 의미는 누구보다 깊고 무거웠다. 그것은 단순한 슬픔이 아닌 사랑과 회한, 그리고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간절한 바람이 담긴 눈물이었기에 그날 밤 하동의 별들은 더 밝게 빛났는지도 모른다. 이 목소리 너무 닮았어, 그 사람과. 할머니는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깊게 팬 주름 사이로 스며든 세월의 무게만큼이나 그녀의 목소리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리움이 묻어 있었다. 동원이 목소리에는 그 사람, 내 남편의 숨결이 있어요. 특히 찔레꽃을 부를 때면 눈을 감고 듣고 있으면 마치 그 사람이 다시 살아 돌아와 나를 바라보는 것 같아요. 그날 밤 나는 그냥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녀의 말끝은 떨렸고 고요한 방 안에는 잠시 정적이 흘렀다. 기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만 천천히 끄덕일 수밖에 없었다. 사실 정동원의 음악 인생이 시작된 배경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가족의 따뜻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다. 그의 할아버지는 동원이 노래를 막 부르기 시작했을 때부터 유난히 그의 음색과 감정 표현에 주목했고 다른 누구보다 먼저 손자의 가능성을 알아봐준 사람이었다. 동원이 노래를 부를 때면 늘 옆에서 박수를 쳐주고 작은 마을잔치 무대에 직접 손을 잡고 이끌어 올려줬던 존재.
그러나 그 소중한 존재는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떠났고 남겨진 가족들은 그 공백을 말없이 견뎌야 했다. 특히 동원에게 할아버지의 부재는 단순한 이별이 아니었다. 그것은 음악의 뿌리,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을 심어준 존재와의 마지막 인사이기도 했다. 그래서였을까? 동원이 그날 밤 찔레꽃을 부를 때 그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세상을 떠난 할아버지에게 보내는 편지이자 살아있는 할머니에게 건네는 위로였다. 그리고 그 진심 어린 목소리는 오랜 세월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던 할머니의 슬픔을 조용히 깨워주었다. 정동원의 고백, 할머니에게는 말 못했지만. 정동원은 잠시 말을 멈췄다. 마치 그날 밤의 공기, 그 순간의 감정들이 아직도 생생하게 가슴속에 남아있는 듯 눈빛이 깊어졌다. 그리고 이내 조용한 목소리로 그날의 기억을 꺼내기 시작했다. 사실 할머니가 그렇게 눈물을 흘리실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냥 문득 그리워졌거든요. 할아버지가 보고 싶고 어릴 적 마당에서 듣던 찔레꽃 멜로디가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별다른 생각 없이 기타를 들었어요. 그런데 노래를 부르면서 할머니의 눈을 마주쳤을 때 그 안에 담긴 슬픔과 사랑이 제 마음을 단숨에 무너뜨렸어요. 그는 잠시 숨을 고른 뒤 진심을 담아 덧붙였다. 할머니는 단순히 저를 키워주신 분이 아니에요. 제 음악 인생의 시작이자 첫 번째 관객이었고 무엇보다 제가 스스로를 믿게 해준 유일한 사람이에요. 제 첫 무대, 첫 노래, 첫 연습, 다 할머니의 손길이 있었죠. 매일 저녁 밥 다 차려주시고 나면 저를 마당으로 불러 연습시켜주셨고 마을 잔치 땐 손수 옷까지 지어 입히셨어요. 그의 말은 단순한 감사의 표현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랑에 대한 고백이자 지나온 시간에 대한 되새김이었다. 그래서 전 지금도 무대에 설 때마다 관객 속 어딘가에 계실 할머니를 떠올려요. 아무리 많은 조명이 쏟아져도 제 마음속엔 항상 하나의 눈빛이 있어요. 따뜻하고 믿어주고 언제나 응원해주는 그게 바로 할머니예요. 그의 진심 어린 고백은 단지 할머니 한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잊고 지냈던 가족의 의미, 그 사랑의 무게를 다시 떠올리게 했다. 그날 밤 이후 둘만의 약속이 생겼다. 그날 밤 모든 감정이 쏟아진 후 조용히 마주 앉은 두 사람 사이엔 말로 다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무언가가 있었다. 평생을 곁에서 지켜봐준 할머니와 그 사랑을 고스란히 받아 자란 손자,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고 그 순간 작은 약속 하나가 만들어졌다. 매달 한 번은 꼭 내려올게요. 할머니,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멀어도 할머니 얼굴 안 보고는 못 살겠어요. 그 다짐은 결코 허투루 흘러가지 않았다. 화려한 조명 아래 무대에 설 때에도, 전 세계를 오가며 공연할 때에도 정동원의 마음속에는 항상 그 약속이 자리하고 있었다. 그는 말 그대로 무조건이었다. 스케줄이 아무리 빽빽해도 하동행 열차에 몸을 실었고 그 시간만큼은 누구보다 평범한 손자 정동원으로 돌아갔다. 마당에 핀 꽃을 보며 담소를 나누고 된장찌개 냄새가 밴 부엌에서 함께 밥을 먹는 시간. 세상의 그 어떤 환호보다도 소중한 순간들이었다.
돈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가족, 그리고 저를 키워준 사람들. 무대 위에서 아무리 반짝여도 그 마음은 절대 잊지 않으려고 해요. 정동원의 이 말은 단순한 미담이 아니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삶을 지탱해주는 따뜻한 진심의 언어였다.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 이 감동적인 이야기가 세상에 알려지자마자 팬들 사이에서는 따뜻한 반응이 눈꽃처럼 퍼져나갔다. 정동원 진짜 효자네. 저런 손자가 있다는 게 축복이지. 가족에 대한 사랑이 저렇게 깊다니. 마음이 찡하다. 는 댓글이 줄을 이었고 그 진심 어린 사연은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도 조용히 흔들었다. 단순히 연예인의 훈훈한 일화로 소비되기보다는 누군가의 그리움과 사랑을 떠올리게 만드는 하나의 진심 어린 이야기로 자리 잡은 것이다. SNS상에서는 감동을 표현한 해시태그들이 빠르게 퍼졌다. 정동원 밑줄 효자, 하동의 밤, 찔레꽃 밑줄 눈물이라는 키워드는 단숨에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며 수많은 네티즌들이 자신의 가족 이야기를 덧붙이며 공감을 나누었다. 누군가는 조용히 돌아가신 할머니의 사진을 올렸고 또 다른 이는 부모님께 사랑한다 는 문자를 보내며 눈시울을 붉혔다. 이처럼 하나의 노래, 한 번의 진심 어린 고백은 수많은 사람들의 기억을 깨우고 잊고 지냈던 소중한 존재들을 다시금 떠올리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 중심엔 단지 가수가 아닌 손자 정동원이 있었다. 그날 밤 하동의 고요한 공기 속을 가르며 퍼져나간 한 소년의 노래, 그리고 그 노래에 담긴 마음이 닿은 곳에서 흘러내린 한 노인의 눈물. 그것은 단지 하나의 감동적인 장면이 아니었다. 세월이 흐르며 점점 희미해졌던 기억, 말로는 다 표현하지 못했던 그리움, 그리고 당연하게 여겼던 존재들에 대한 깊은 감사를 다시금 일깨워주는 순간이었다. 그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 한 곡이 아니었다. 그것은 시간과 사랑, 추억과 후회의 감정이 뒤섞인 작은 기도였고, 무대 밖에서조차 진심으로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한편의 아름다운 시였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그날 밤 이후 더 이상 가수의 목소리가 아닌 누군가의 아들, 누군가의 손자, 그리고 누군가의 지난 시절을 위로해주는 존재로 기억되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딘가에서 이 이야기를 듣는 또 다른 누군가도 문득 마음속에 떠오른 얼굴 하나를 그리워하며 조용히 눈을 감게 되었을지도 모른다. 할머니, 저예요. 그날의 노래, 아직도 기억하시죠? 이번엔 조금 더 따뜻하게, 조금 더 길게, 할머니가 웃으실 때까지 계속 불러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